안녕하세요. 34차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구 단위 계획입니다. 지구 단위 계획은 우리가 가장 많이 그리고 실질적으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제일 많이 접하는 그런 항목이죠. 예, 그런 계획입니다. 예. 자, 이 지구 단위 계획을 우리가 생각할 때 어떤 부분을 좀 생각해야 되냐면, 기본적으로 지구 단위 계획은 어떤 사람으로 보면은 이제 호적과 같은 이런 것으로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 땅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태생, 그리고 능력, 그리고 제한, 그리고 또 허용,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다 정리를 이제 한 거죠. 그러니까 보면은 우리가 한 개의 건물일 경우면은 건축법으로 해서 다 이제 해결이 됩니다. 신고가 됐든 허가가 됐든. 예. 그러나 이런 것들이 이런 건축물이나 이게 규모가 많아지고 여러 개가 들어선다. 그러면은 이 여러 개가 들어서는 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규칙을 좀 정해야 되겠다. 이제 이런 거죠. 그리고 우리 그 대규모 대도시에서 보면은 이제 재건축, 재개발을 하다 보니 거기에서 전부 이제 사유재산에 관련된 것만 주장을 하고서 개발에 대해서 그 조합이라든지 그 이해관계자가 이렇게 주장을 하다 보니까 너무 터무니없이 기존의 기반시설의 능력을 엄청나게 초과하는 이런 개발의 요구가 이제 들어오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는 안 되겠다 해서 그런 그 도시군 계획으로 해서 룰을 정한 겁니다. 자, 실질적으로 보면은요. 자, 도시군 계획이라고 하면 뭐죠? 예, 도시군 계획은 도시군 기본 계획이 있고 도시군 관리 계획이 있죠. 예, 이걸 도시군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런 수립 대상 지구의 전부 또는 일부, 거기에다가 그 주변에 이렇게 연접돼 있는 이런 데입니다. 예. 그래서 이런 데를 어느 지역의 대규모 건축물을 지을 때 상세하고 체계적으로 이제 규정을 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사실 보면은 이제 그 도시계획에 조금 더 디테일한 것으로 들어가서 직접 개별 건축물하고 맞닥뜨리는 그런 계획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 용도지역 제도보다도 용도지역 지구 이런 제도보다도 훨씬 상세하고 우선됩니다. 우선돼서 행위 제한 세 가지 말씀드렸죠. 예, 건축 제한, 건폐율 제한, 용적률 제한, 예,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간다는 그런 겁니다. 자, 그래서 국토계획법 제50조에 이렇게 나와 있죠. 예, 예, 지구단위 계획의 결정해서 관리계획으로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구역 및 계획은 이렇게 되어 있죠. 예, 도시군 관리계획은 뭐라고 그랬어요? 쉽게 얘기하면 토지 이용 계획이라고 얘기했죠. 예. 토지 적성 평가하고 환경성 검토를 바탕으로 한 토지 이용 계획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것으로 이제 결정을 한다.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86쪽에 보시면은 이제 수립은 지구단위 계획에 이제 수립해서, 예, 다음 각 사항을 고려해서 수립한다 해서, 예, 쭉 기본적인 이런 내용들이 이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지정하는 게 또 이제 큰 이슈죠. 예, 지정하는 것은 여기 보면은 요런 데는 다 지정한다는 겁니다. 예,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러니까 하여튼 도시다 그러면은 지구단위 계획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예, 도시계획이라고 하는 그런 소위 말해서 도시 관리계획, 도시 기본계획이라고 하는 그런 측면에서 더 이제 디테일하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은 국토부 장관, 도지사, 시장 또는 군수는 다음 각 호의 지역의 전부 또는 일부에 대해서 지구단위 계획을 지정할 수가 있다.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구단위를 하면 다 하지 왜 일부냐? 이것은 다시 말해서 그 개발에 관련된 상황을 지켜보면서 그 승인권자가 이런 그 도시관리계획으로서 지정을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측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요 밑에 나와 있는 각 호는 뭐 거의 뭐 다입니다. 다 거의 다. 예. 중요한 부분들은 다 있고요. 자, 여기서 보시면 지구단위계획 수립 지침에서 2018년도에 훈령으로 해서 이제 나온 게 있습니다. 지침에 보시면은 네, 자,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예, 그리고 시장군수 이렇게 돼 있죠. 예, 뭡니까? 전부 예, 승인권자죠. 승인권자. 예, 승인권자 분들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지정안을 작성해서 예, 주민 의견 청취하고 예, 입안하고 예, 도시계획 심의를 거치고 그래서 결정고시해서 일반에게 열람하는 예, 이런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관계 행정기관은 30일입니다. 예, 다 대부분이 이게 숫자를 자꾸 이렇게 여러 개를 두면은 안 되기 때문에 예, 30일로 해서 이렇게 딱 정해져 있죠. 예. 지구단위 계획의 내용을 보면은 그래서 중요한 게 2호와 4호의 사항을 포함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2호가 뭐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반시설의 배치와 규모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기반시설이라고 하는 것은 뒤에 이제 나오지만은 결국 이제 도로, 뭐 학교, 공공청사 이런 부분들이죠. 상수도, 하수도. 예. 자, 그리고 4호에 보면은 건축물의 용도 제한, 건폐율, 용적률, 건축물의 높이, 최고 한도, 최저 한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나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지구단위 계획으로서 묶여지면은 계획도시가 안 될 수가 없는 거죠. 이 2호와 4호가 있는 한에는, 예, 그리고 이건 반드시 되어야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예, 그래서 2호, 4호 없이는 아예 지구단위 계획은 할 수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사망에서 보시면은 여기에 지구단위 계획에서는 76조부터 78조, 이거는 이제 국토계획법이죠. 네. 그리고 건축법, 국토계획법, 건축법, 그리고 주차장법, 이것에 대해서 완화하여 뭐 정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죠. 예. 그래서 이 사망이 뭐냐? 예, 이 뒷페이지에 나오죠. 예, 89쪽에 나와 있는 이겁니다. 예. 국토계획법에서 보면은 법 적용에 완화해서 예, 지구단위 계획으로 할 경우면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지구단위가 더 우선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결국 다른 어떤 것보다도 우선한다라고 하는 게 바로 이 부분이죠. 예, 건폐율, 용적률, 예, 건축 제한, 예, 세 가지가 예, 완화된다면은 뭐 다 완화되는 거죠. 제일 중요한 것들이. 예. 그리고 뭐 이제 시행령에 나오는 부분 물론 있고요. 그리고 건축법에서는 예, 조경, 공개공지, 대지와 도로, 높이 제한, 예, 건축, 예, 일조 확보를 위한 높이 제한, 예, 뭐 이게 계획에 있어서의 가장 중요한 부분들, 그리고 주차장법에서 보면은 부설 주차장의 설치, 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전부 예, 완화할 수 있다 이렇게 예, 되어 있습니다.
지구 단위 계획이 우선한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결정의 실효에, 자, 그렇게 아까 그 승인권자들이 지역을 정하고 그리고 그 지구 단위 계획을 수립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고시일로부터 3년 이내에 하지 않으면 그 다음 날부터 실효 효력을 잃는 겁니다. 예. 3년이죠. 네. 그리고 주민 제한이 있습니다. 지구 단위 계획은 주민 제한을 할 수 있는 거죠. 예, 여기서 보면은 주민 제한이 있는데 이 주민 제한한 것에 한정한다 해서 이 부분이 고시일로부터 5년 이내입니다. 네, 5년 이내. 그래서 주민들이 제안한 것은 그만큼 주민들이 제안해서 결정된 사항이니까 사실 그 안에 이제 사는 그 이 지구 단위 계획으로 해서 혜택을 보든 아니면은 어떤 영향을 받는 처분권과 구속권을 받는 이분들에 의해서 작성이 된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지구 단위 계획 관련돼서는 5년 정도로 해서 시간을 좀 더 확보를 한다, 이런 의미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도시개발법입니다. 이제 국토계획법 다음에 이제 도시개발법인데요. 도시개발법은 기본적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여타의 개발은 거의가 다 국가 등입니다. 국가 등이라면은 국가, 그리고 지방자치단체, 그리고 LH 같은 전국구 공사, 그리고 지방공사 이런 데죠. 예. 이런 데가 국가 등인데 이 국가 등이라고 하는 부분들에서 그렇지 않다면 뭐가 되겠습니까? 이제 민간입니다. 민간 섹터에서도 할 수 있게 한 겁니다. 그래서 국가 등도 물론 도시개발법으로 해서 이제 할 수 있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그 같이 제3섹터라고 해서 같이 조인트해서 관민 합동개발을 할 수 있기도 하고 이제 그런 겁니다. 네. 근데 기본적으로는 이 도시개발법은 과거에 그 토지구획 정리 사업에서 이제 그 정리된 이런 거죠. 그래서 주로 토지주 이제 조합이 결성돼서 진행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목적 보면은 공공복리에 증진돼 있죠. 예, 공공복리 들어가면 뭐라 그랬어요? 예, 규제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네. 자, 도시개발, 자, 법 제2조의 도시개발 구역이란 해서 이것도 도시개발 사업이라고 하는 거, 예, 단지 또는 시가지를 조성한다. 이제 이런 겁니다. 예.
자, 그리고 또 2항에 또 재밌는 문구가 있죠. 뭐라고 돼 있냐면은 국토이용계획법의 법을 적용하겠다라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 도시개발법에서 특별히 같은 용어인데 다르게 정의하지 않으면은 하여튼 이 도시개발법은 국토계획법의 것을 그대로 그냥 갖다가 다 쓰겠다, 다 인정한다. 예, 이겁니다. 예, 이 사항이 이제 중요한 그런 얘기가 되겠죠. 자, 그리고 지구의 지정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92쪽에 보시면은 지구의 지정에서 보시면은 여기 보면은 지정은 누가 하느냐? 예, 특시, 광시, 그다음에 특자 도지사, 그리고 도지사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시도지사라고 이렇게 돼 있죠. 예, 그러니까 시장 군수가 아닙니다. 예, 시장 군수가 아니죠. 자, 그러면 여기 이분들은 어떤 분들이에요? 예, 이분들은 도시군 기본계획 그리고 도시군 관리계획에 대해서, 예, 도지사 아니지만은, 예, 기본적으로 특시, 광시, 특자시, 특자도 이 네 분들은 도시 기본계획과 도시군 관리계획, 도시군 기본계획, 도시군 관리계획을 전부 수립할 수 있는 분이죠. 입안과 승인을 할 수 있는 분들이고, 예. 그리고 도지사는 기타의 예, 시장, 시와 군에서 작성한 기본계획을 승인하는 그런 분이죠. 네. 자, 그리고 인구 50만 이상의 대도시장은 어떤 분이죠? 예. 기본계획 빼고 관리계획은 다 수립할 수 있는 거죠. 예. 가장 구속력 있고, 예, 가장 핫 이슈인, 예, 도시군 관리계획을 수립하고 승인할 수 있는, 입안하고 승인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죠. 예. 그러니까 파워가 있는 분들입니다. 예, 파워가 있는 분들이죠. 예를 들어서 화성시, 성남시, 용인시, 뭐 안성시, 예, 안양시, 안양시, 예, 안산시, 예, 이런 데, 창원시 이런 데가 되겠네요. 예, 고양시도 되겠고, 부천, 예, 이런 데 50만 넘는 데 꽤 되죠. 예, 이제 100만이 넘느냐에 따라서, 예, 최근에 이제 특례시로 좀 해서 권리 확보를 하겠다라고 했는데 이제 그게 확정이 안 됐죠. 예, 안 돼서 이제, 예, 이런 특별시가 있고 또 특례시, 광역시가 있는데 거기에, 예, 특례시라고 해서 별도로 이렇게 하려고 했었던 그런 부분들이 조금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대도시다 보니까, 예, 그만큼 그 시의 이제 파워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능력이 되니까 그런 거죠. 네. 자, 도시개발구역의 지정 대상 구역 및 규모해서 여기 이제 도시, 도시 외 지역 해서 이제 나와 있습니다. 도시는 10,000제곱미터 정도면은 되겠다. 도시 외 지역은 30만 제곱미터 이상 되겠다라고 했는데, 그래서 보면은 도시 외 지역에서 특수한 문구가 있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초등학교 용지를 확보해야 돼요. 초등학교 용지. 예, 이거 중요한 얘기고, 그리고 또 4차로 이상의 도로를 설치하는 경우, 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도시외 지역은 면적에다가 도로에 관련된 부분, 그리고 초등학교에 관련된 부분 이렇게 있습니다. 물론 그 어떤 기반 시설에 관련된 거죠. 예, 전부 이런 부분들이 있지만 특히 이 부분은 꼭 짚고 가야 된다. 예, 그런 사항으로 보시면 되고요. 예, 그리고 자, 여기에 또 이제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3항에 보면은 다음 각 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지역으로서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하는 자가 계획적인 도시개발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지역에 대해서는 1항 및 2항에 대한 제한을 적용받지 않는다. 1항, 2항 뭐였어요? 면적에 관련된 거였죠. 예, 면적에 관련된 거예요. 그러니까 주로 그런 거였습니다. 근데 어떤 데서는 그거를 적용 않겠느냐? 예, 취락지구입니다. 예. 그리고 개발진흥지구로 해서 국토계획법 37조에 의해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국토계획법 51조에 따른 지구단위 계획으로 지정한 경우, 그렇게 하겠다. 그리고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서 지정한 이러한 도시개발 구역에 대해서는 뭐 다른 거 보지 않고 그냥 정한 걸로 해서 가겠다, 이런 겁니다. 예, 그러니까 굉장히 큰 그 혜택을 주는 거죠. 예, 그만큼의 밑그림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네. 자, 심의 및 고시가 있는데요. 여기서 보면은 이제 도시계획위원회 예, 이 심의를 거쳐야 된다라고 하는 예, 부분이 예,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또 보면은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2항에 보면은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제49조에 따른 지구단위 계획에 따라 도시개발 사업을 시행하기 위해서 지정하는 경우에는 예, 중도위 또는 도시계획위원 심의를 거치지 아니한다. 예, 요게 좀 이제 특별한 그런 사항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도시개발법이라고 하는 거는 토지주들 중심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 보면은 다 있습니다. 이렇게 뭐 국가 등 이렇게 있고요. 근데 이제 5호부터 토지 소유자가 있죠. 그러니까 이 토지 소유자들도 우리가 갖고 있는 땅을 이렇게 묶어서 제대로 좀 개발 좀 하고 이러겠다. 그리고 거기에 따른 어떤 혜택도 좀 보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예, 그것을 이제 하기 위해서는 그러면 이제 조합도 설립을 하고 이제 이런 겁니다. 조합을 하는데 토지 소유자 7명 이상이고요. 예, 밑줄 그은 부분이죠. 토지 면적의 3분의 2 이상, 그리고 토지 소유자의 2분의 1, 예, 면적의 3분의 2, 예, 면적은 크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3분의 2다. 그리고 소유자는 자잘자잘한 땅들도 막 필지별로 여러 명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분들의 2분의 1 이상의 동의를 받아서 조합을 설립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시행 방식은 토지를 수용, 예, 수용 또는 사용, 그 다음에 이제 환지는 예, 땅을 다시 돌려주는 거죠. 예, 이때는 이제 체비지라고 하는 용어도 또 이제 등장을 하는데요. 자, 그리고 예, 수용과 환지를 혼용한다. 자, 수용은 예, 그 토지비를 지불하고 예, 이 조합에서 전부 다 사들이는 거고요. 예, 환지는 전부 조합원이 나중에 내 이렇게 이 손바닥만한 땅인데 손바닥에서 이만큼 줄고 나머지는 비용으로 하더라도 나는 요만큼이라도 이제 받겠다. 이제 이런 개념이죠. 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자, 그리고 그 수용 또는 사용에 있어서 예, 자, 시행자는 도시개발 사업에 필요한 토지를 수용하거나 사용할 수 있다. 예, 이제 디테일한 부분들이 좀 많습니다. 여기 이것은 그 앞부분에 보면 도시개발 사업에 관련된 업무 플로우도 있습니다만은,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공익 사업을 위한 토지 등 취득 보상에 관한 법률을 준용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예, 다시 말해서 이게 알박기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해서 전체 큰 틀에 있어서의 개발의 의지나 이런 부분들이 꺾이지 않도록 일단 이 조합이 승인이 되고 이 도시개발 사업 구역이 지정이 된다는 것은, 지정을 했다는 것은 그만큼 공익도 있다는 거거든요. 결국 이것을 막 여러 가지 복잡한 상태로 이렇게 나대지를 놔두는 것보다는 그래도 이것을 좀 계획적으로 개발을 해서 하는 게 토지주들한테도 좋고 그 지역민들한테도 혜택이 가고 전부 윈윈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전부 이제 공익의 그런 차원으로 해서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가 되겠습니다. 네. 자, 이번 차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